이거 할수 있어요. 이쪽그다가사이요안된다고 그런데 짱짱한테 먹을 수가 있는데, 그 아니, 아, 아짱짱 안 찍는 동안 엄청 열심히 했습니다이 타이밍은 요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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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겠습니다렇게 요렇게. 요 요렇게. 요 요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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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요요 그래데 예, 음.. 또 낮아가지고, 저, 민경, 좀 어딜 들어가도 아가지고 잘.. 이게 약간 공격이 좀 나가요.. 어.. 어렇게 바로 죽이고요 리가주을안 됩니다. 누가 여기에서 절수기 때문에 파이. <laughs> 바로 주립니다. 바 끝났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거 알려드리려고 했는데, 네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까지 해야 될것 같습니다. 그럼 모두들 안녕.